다음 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이럴 때 A 값 구하라. 가조건 보겠습니다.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x 빼기 일, 분모가 이 차식이에요. 그리고 분자는 fx 빼기 x 세제곱인데 여기에 삼이 나왔다는 건요. 이 분모가 이 차식이면 분자도 같은 이 차식이 됩니다. 차수가 맞아야지만 이렇게 상수 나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차항의 계수가 삼이 돼야 돼요. 그러면은 이 에프엑스가요, 이 x세제곱을 없애줘야 됩니다. 그래서 fx 모양이 일단 x 세제곱은 있어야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차식이, 자, 이 차가 있는데 요 계수가 삼이 돼야 되니까 삼 엑스 제곱으로 시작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시작되는 함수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네, 나조건 보겠습니다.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빼기 이의 제곱, 자, 있어요. 이로 가보면 이게 영 되죠. 자, 영이 되면 이것도 영으로 가야 돼요. 그럼 이것도 x 빼기 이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데 여기 제곱 있죠. 약분 하나 되고도 또 영으로 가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x 빼기 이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됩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를 이번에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X 빼기 이의 제곱 곱하기 뭐 이렇게. 자, 이거 둘 다 만족해야 됩니다. 그러면 x 세제곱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이건 x, 이거 전개시켜보면 여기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잖아요. 최고차항이고 나오기 위해서는 여기가 x가 들어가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상수항만 알아내면 되는데 계수 비교하는 겁니다. 지금 계수 비교. 이 차항 계수가 삼이에요. 삼이 나오려면, 자, 이 차항 계수 나올 수 있는 게 이렇게 곱한 거하고 이렇게 곱한 거예요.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가 나왔으니까 이거 플러스 칠 돼야지만 이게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칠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에프엑스식이 이렇게 돼요. 자, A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거 대입하면 되겠죠. x 빼기 이의 제곱 약분되면 x 플러스 칠만 남으니까요. x 이로 가면은 답은 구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